있으니까 여러분 이거 이제 화면 따로 안 비춰도 알 것 같으니까 오늘은 어디 간다 그랬어요? 통일 왕국 시대. 통일 왕국 시대. 1분 정리입니다. 자, 보세요. 창조 시대. 자, 창세기 1장부터 11장이라 그랬어요. 그다음에 무슨 시대예요? 족장 시대. 자, 그러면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 4명의 족장이 등장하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출애굽 광야 시대가 되죠. 이제 요셉 당시에 애굽으로 갔다가 430년 만에 이제 출애굽을 하죠. 모세와 함께. 자, 그래서 어떻게 출애굽을 하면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자, 그것이 뭐라 그랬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의 내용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광야에서 이제 어디로 가요? 약속한 땅, 가나안 땅을 들어가죠. 자, 누구와 함께 갑니까? 여호수아와 함께. 그래서 그 여호수아 성경 전체 내용이에요. 가나안 땅 정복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섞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나아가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자, 그 땅에서 계속 살아가는 이야기가 여호수아를 포함한 나머지, 여호수아를 제외하면 나머지 12권, 11권의 역사서가 전부 다 이제 가나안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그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가나안 땅에 가서 그냥 하나님 말씀대로 축복된 삶을 살면 좋았는데, 자, 사사들이 다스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잖아요. 하나님이 왕 되심에도 불구하고 이제 왕을 요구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그들에게 이제 왕을 세워주세요. 자, 그래서 신정국가에서, 하나님이 다스리던 신정국가에서 이제 왕이 세워짐으로 왕정국가로 달라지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제 그걸 우리가 통일왕국 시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사사시대 끝나면 지점에서, 자, 통일왕국 시대, 여러분 그러면 말 그대로 나라가 하나가 됐다는 거죠. 남북이 갈라지지 않고. 자, 그럼 여러분 얘기하겠습니다. 통일왕국 시대 왕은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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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1번 누구? 자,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시작. 자, 두 번째는요, 다윗. 세 번째는요, 솔로몬 왕. 예, 이게 통일왕국 시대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거기 이제 보시면 오른쪽에 성경이 쭉 나오죠. 사무엘 상하, 역대 상하, 왕 열왕기 상하, 시편, 잠언, 아가, 전도서. 자, 이게 다 주로 어느 배경을 하고 있어요? 통일왕국 시대. 그러면 성경을 읽을 때, 아, 요거는 여기에 해당되는 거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다음에 이제 보세요. 사울을 보시면 여기 이제 제가 왼쪽은 줄거리라 그랬고 오른쪽 녹색은 뭐라 그랬어요? 주로 메시지라 그랬어요. 자, 사울이 여기 보면 크게 세 가지 실수하는 게 나옵니다. 자, 제사장 없이 제사를 드립니다. 옆에 써놓으세요. 사무엘상 13장.
거기 나와요. 사무엘상 여러분 노트에 쓰시라고 그렇게. 여러분 책이 몇 페이지냐면 36페이지. 여러분 책 36페이지. 예, 여러분 책 36페이지. 자, 그리고 사무엘상 이제 거기 13장에 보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다음에 두 번째가 절제 없이 금식령을 발동하지요. 이게 사무엘상 14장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블레셋과 전투하는데 금식시킨단 말이죠. 예? 요나단은 여기서 이제 막 꿀 찍어 먹는 건 막 나오잖아, 그렇죠? 예. 자, 그다음에 세 번째로 진멸하라는 명령을 자기식으로 해석합니다. 여기에 사무엘상 15장입니다. 그러니까 아말렉 자손을 완전히 진멸하라고 했는데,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있는 뭐 짐승부터 해가지고 다 진멸하라 그랬는데 자기 나름대로 어떻게 합니까? 아, 요거 소 뭐 좋은 건 남겨놓지 않아, 그렇죠? 그러면서 변명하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것을 성경에서 사울 초대 왕으로서 크게 세 가지를 실수하지요. 자, 그런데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그 진멸하라는 명령을 자기식으로 해석했던 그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자, 회개하지 않아요. 왜 이렇게 했느냐라고 할 때 자기 변명을 하게 되지요. 여러분, 회개는 뭘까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가치 체계가 바뀌는 것. 회개는 뭐라고요? 가치 체계가 바뀌는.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자, 가던 길을 무엇하는 거예요? 돌이켜서. 예, 그렇죠? 하나님 뜻 가운데 나아가는 것을 회개라고 하는데 그 말은 뭐예요? 예, 그 자체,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뜻 가운데 나아가지 않는 그 잘못된 가치 체계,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갔던 가치 체계를 돌이키고 하나님 뜻 가운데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같은 말이죠. 가치 체계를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 뜻 가운데 나아가도록. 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사울 왕을 버리십니다. 거기 써놓으세요. 사무엘상 16장 14절. 사무엘상 16장 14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떠납니다. 성령이 떠나요. 구약에는 성령이 특별한 목적과 특별한 사람에게 임했다가 떠나기도 합니다. 오순절 이후에 성령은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구약의 성령은 임했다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에게 성령이 임했는데 계속 하나님 앞에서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 영이 떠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누구를 왕으로 세웁니까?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죠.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사울을 옆에서 막 이렇게 악기를, 그렇죠? 수금을 타고 막, 그렇죠? 악기를 연주하면서 사울에게 있었던 악신이 떠나가는 일들도 경험하잖아요. 그리고 잘 아는 것처럼 누구를 물리침으로? 골리앗. 예, 물맷돌로 골리앗 물리치면서 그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왕으로 등극하는데, 자, 그럼 몇 번이나 기름 부음을 받습니까? 세 번. 자, 구약에는 기름 부음을 받는다라는 뜻이 바로 뭐예요? 그게 그리스도예요. 메시아. 예. 자, 근데 세 부류가 기름 부음을 받는다 그랬어요. 왕, 선지자, 제사장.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사울이 다윗이 뭐가 돼요? 왕이 되니까 기름 부음을 받는데 세 번 기름 부음을 받아요. 아니 한 번이면 되지 왜 세 번이냐? 자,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가면서 아들들 다 모아 놓으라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다윗이 양치고 있었는데 그를 불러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예, 기름 붓죠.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라고 하시면서 그를 기름 부으세요. 자, 그러면 바로 왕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렇지 않죠. 사울 왕에게 계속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그래서 헤브론에서 7년간 유다 족속들을 다스리죠. 그때 그가 두 번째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33년간을 이제 전체 통일, 말 그대로 유다만이 아닌 전체를 이제 사울 족속을 포함한 베냐민 전체를 포함한 그들을 다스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사울 왕이 죽어도 여전히 북쪽에 있는 지파들은 사울 왕은 그 밑에 아들과 함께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다윗이 세 번째로 이제 기름 부음을 받는데 그게 예루살렘에서. 그래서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진정으로 이제 통합해서 나라를 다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첫 7년은 유다와 어느 지파만? 좀 전에 얘기했어요. 베냐민 지파만 다스렸어요. 어디에서? 헤브론에서. 자, 그리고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아서 법궤로 옮겨지죠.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몇 년 다스렸다 그랬어요? 33년. 그래서 이제 자기 왕위도 리더십도 세워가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중심으로 하겠다라는 뜻으로 법궤를 지금 이제 모시고 오는 거죠, 예루살렘으로. 자, 그리고 알다시피 다윗이 뭐 지으려 그래요? 그래서 성전 지으려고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원치 않아서 너는 피도 많이 흘리고, 그래서 솔로몬이 그때 이제 이어서 성전 짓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밑에 나오죠. 명실공히 12지파의 왕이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부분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다윗과 언약을 세우시는 게 뭐냐면 그게 사무엘하 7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13절에 이 내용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건 뭐냐면 다윗의 집과 보좌가 영원토록 굳게 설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다윗의 후손이 영원할 것이다. 그리고 그 후손을 통해 누가 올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올 것이다. 예, 그 위가 그의 가문에서 올 것을, 메시아가 그의 가문에서 올 것을 지금 약속해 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약속 아니, 얼마나 축복된 약속입니까? 자, 그런데 다윗이 그러면 얼마나 감사해요. 그냥 하나님 뜻 가운데 잘 살아가면 되는데, 자, 이제 나라가 어느 정도 이제 안정도 되고, 예? 이제 어느 정도 전쟁을 하면서 이제 번영기도 누리고 이제 승리도 많이 하고, 그런 가운데 그가 이제 자만심에 빠지게 되지요. 그 전쟁터 나가질 않아요. 예? 그러다가 오후 한숨 자고 오후에 거닐다가 누구 봅니까? 우리아의 처 밧세바를 보게 되죠. 자, 그래서 밧세바를 간음하는 사건이 여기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일은 어떻게 벌어집니까? 나중에 하나님이 나단을 통해서 책망하기까지, 그 시간 간격은 한 1년 정도가 돼요. 나단으로부터 당신이 그러면서 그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였다고 하는 이 부분을 지적하기까지 1년 동안 회개 안 하는 거예요. 입 싹 다 끈 거지. 근데 하나님이 나단을 통해서 이제 그것을 지적하지요. 자, 그러면서 거기 보세요. 밧세바 간음 사건으로 가문의 반란으로 이어지게 되고 다윗의 철두철미한 회개가 시편 32편 그리고 51편에 나오죠. 그리고 도망자 시절에 많은 시편을 다윗이 남기게 됩니다. 자, 예를 들면은 뭐 이제 밧세바 간음 사건 이후에 우리가 잘 아는 그 압살롬이 어떻게 합니까? 뭐 암논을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아버지를 반역을 도모해 가지고, 그렇죠? 아버지의 첩들을 대낮에 욕을 보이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게 무엇 때문에? 이제 밧세바와 이 간음 사건으로 인해서 그런 일들을 겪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 깨달을 게 뭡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하나님은 용서하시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다윗이 많은 대가 지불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어서 누가 왕이 됩니까? 솔로몬이 왕이 되지요. 그 위에 빨간 글씨, 그거는 다 연도예요, 연도. 예, 그 빨간 글씨는 그겁니다. 언제 활동했는지 그거. 자, 그러면서 잘 아는 대로 솔로몬의 1000번제를 드리게 되죠. 자, 1000번제는 1000번 동안 드린 게 아니고 뭐다? 한 번에 1000마리의 양, 뭐 이런 식으로 드린 거죠. 자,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께 이제 뭐를 구합니까? 하나님께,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게 뭐냐라고 할 때 소원을 말해봐. 하나님 그러셨거든. 그랬더니 듣는 마음 이렇게 한 거예요. 이제 지혜를 달라고. 지혜가 뭐라 그랬어요? 듣는 마음. 자, 듣는 마음이 뭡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뭔지를 듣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리고 백성들의 말을 듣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듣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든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도 주시죠. 자, 그리고 다윗으로부터 준비해서 성전도 건축하게 하시죠. 그리고 나라가 얼마나 부강합니까? 그렇죠? 국가가 최대 한도로 번영하는 그런 시기를 맞이하고 있죠. 어떻든 이스라엘의 황금기는 다윗과 솔로몬 시대였죠. 자, 그런데 왕국이 분열이 됩니다.
자, 이것은 마지막 제가 여기 보면은 성경이 열왕기상 11장이 있는데 이것은 나중에 다시 한번 다룰게요. 이제 결국에는 뭐냐면 이방 여인들을 데리고 와서 그들의 우상을 섬기게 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이제 나라가 이제 둘로 나뉘게 되는 결정적인 원인이 됩니다. 우상 숭배하는 것 자체가. 자, 그러면서 이제 나라가 둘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자, 여러분 책 44페이지입니다. 44페이지. 자, 이제 분열왕국 시대로 가게 되죠. 자, 그런데 물론 우리가 이제 솔로몬 이후에 그 여로보암이 와서 이제 그 르호보암이 이제 솔로몬 아들이 르호보암이잖아, 그렇죠? 르호보암 때 이제 다 몰려와 가지고 당신 아버지가 우리 하도 나라에 뭐 왕궁 짓고 성전 짓고 일을 많이 시켰으니까 좀 힘든 것을 좀 줄여달라 그랬더니 그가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고 동료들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더 강압적으로 그들을 이제 다루게 되죠. 이제 그러면서 그러면 너는 알아서 해 해가지고 이제 나라가 둘로 갈려지잖아요. 근데 그 갈려지는 시점이 르호보암의 그런 일도 있지만 사실은 뭐예요? 솔로몬이 하나님 뜻 가운데 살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제. 자, 그런데 분열왕국으로 가보세요. 오늘 내일 좀 더 이 부분을 더 다룰 겁니다. 근데 오늘 한번 가고 일단 내일 또 할게요. 이제 여러분이 성경 읽을 때 제일 복잡한 부분이 이 부분부터예요, 이제. 그렇죠? 예. 자, 분열왕국에 가시면 이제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선지서가 다 여기에서 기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왜 하필이면 구약의 선지자들이 다 이때 활동을 주로 했을까요? 왜요? 나라가 시끄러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막 책망하시는 거죠. 그렇게 했다가는 하나님 앞에 큰 벌 받는다. 나라 그만 하나님 가만 안 내버려 두지 않는다. 예레미야도 결국 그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제 바벨론 포로 될 거라고 하면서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왜 여러분 그냥 생각해 볼 때 왜 하필이면 선지자가 저 창세기에 안 나오고, 예? 그 통일왕국 시대에 안 나오고 왜 이때 나왔는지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예. 이제 그런 의미에서 선지자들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 자, 여러분 도표를 보시면, 자, 이제 솔로몬 이후에 그 아들 때의 나라가 둘로 이제 나뉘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하나를 뭐라 그래요? 남왕국 유다, 뭐 남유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예요? 북왕국 이스라엘. 그래 북이스라엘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 이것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는지 몰라. 예. 아니 성경에 이스라엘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전체인지 한쪽인지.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성경을 읽다 보면 이게 있잖아요. 쥐가 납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요 이전까지 이스라엘은 통일되었던 건데 그때부터는 어떻게 나라가 이제 둘로 나뉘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남왕국 유다의 왕을 보세요. 첫 번째 남왕국 유다의 왕이 이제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둘로 나뉘어지죠. 나라가 둘로 나뉘어지니까 이걸 분열한다 그래. 분열, 그렇죠? 그래서 분열 왕국입니다. 자, 그래서 남왕국에 누가 있어요?
르호보암 첫 번째 왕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아달랴가 있습니다. 이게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에요. 이 정도만 아세요. 자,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이제 활약했던 선지자들이 있는데 남왕국만 먼저 갈게요. 계속. 자, 밑으로 가면 누가 있어요? 아하스. 여러분 히스기야 왕 알죠? 왜 이렇게 저 생명 15년 동안 연장받은. 예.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참 희망적인 거는 성경을 모르다가 또 아는 게 나와. 이게 감사한 거야, 그렇죠? 어떻든 히스기야가 나와. 자, 그 다음에 이제 히스기야가 참 얼마나 하나님 뜻 가운데 잘 살았나요, 그렇죠? 근데 또 그놈의 아들이 므낫세가 이게 악질 중에 악질이에요. 이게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또 이게 참 그러고 보면 자식 교육 잘 시켜야 돼, 신앙으로, 그렇죠? 자, 그러면서 이제 넘어가서 아몬, 요시야, 예? 요시야 왕, 요시야 왕이 또 종교개혁을 한번 하거든요. 자, 그다음에 쭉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요. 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뜻 가운데 안 살게 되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합니까? 남왕국이 멸망을 하게 되는데 언제 하게 돼요? 586년에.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도표를 다시 올라가서 오른쪽 갈게요. 오른쪽. 자, 보세요. 남쪽 유다는 유다와 베냐민 지파만 있었어요. 그리고 북왕국에는 10지파가 있었어요. 10지파. 자, 그런데 남왕국은 다윗의 계보로 계속 왕위가 이어집니다. 근데 북왕국은요, 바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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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자, 그래서 북왕국으로 가보세요. 북왕국 이스라엘에 보면, 자, 북왕국 이스라엘 첫 왕이 누굽니까? 여로보암. 그렇죠. 베델과 단 산에다가 성전을 짓고 금송아지 숭배하게 하죠. 그 다음에 여러분 북왕국에서 딱 대표적인 악질 누가 등장해요? 아합. 아, 이거 내가 아는 사람이잖아. 그렇죠? 자, 희망이 생기죠. 그때 또 활동했던 선지자가 누구예요? 엘리야, 엘리사. 예. 자, 그다음에 쭉 내려가면 이제 선지자들이 쭉 나오는데, 자, 그러면서 요나, 아모스, 호세아 다 어디서요? 요 분열 왕국 시대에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인데, 자, 북왕국이 여러분 거기 몇 년에 망한다고 써놨어요? 빨간 글씨로 조그맣게 BC 722년. 자, 그런데 그럼 물어보겠습니다. 북왕국의 마지막 왕은 누구일까요? 호세아입니다. 그러니까 그 위에 호세아는 선지자예요. 예. 여러분 구약 말씀 알잖아요, 그렇죠? 호세아. 예? 그리고 북왕국의 마지막 왕은 공교롭게도 호세아입니다. 예. 동명이인인 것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쭉 내려가면 그 북왕국이 이제 막 무너질 그 타임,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유다가 무너질 그 타임에, 자, 북왕국이 무너졌는데, 자, 요 도표를 좀 다시 볼게요. 밑에 보시면 누가 등장해요? 나훔, 예레미야, 스바냐 다 뭐예요? 이게 이제 북왕국이 멸망하고 나서 남유다에서 같이 선지자로 활동했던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살다가는 니네도 바벨론에 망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포로 시대에 자, 여기 보면 연관된 말씀들이 뭐예요? 역대기하고 선지서인데 하박국과 다니엘, 그렇죠? 그다음에 누가 있어요? 에스겔, 그리고 오바댜. 에돔에 대해서 멸망에 대해서 예언을 하지요. 자, 그런데 거기 보면 왼쪽에 1차 포로되어 갈 때 누가 갔다 그랬어요? 다니엘과 친구들. 예, 지난번 썼지만 다시 쓰세요. 다니엘과 친구들. 2차 597년에 BC 500, 자, 2차 597년에 자, 누가 갔습니까? 에스겔과 1만 명이 포로되어 갑니다. 여호야긴 왕과 함께. 그리고 3차 586년에 누가 갑니까? 예, 느부갓네살 그리고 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성전이 파괴가 되지요. 예. 자, 여기까지만 합니다. 자, 내일은 요 분열 왕국을 왕을 중심으로 해서 한 번 더 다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표를 한 번 더 보세요. 이게 사실은 엄청난 양이잖아요. 예, 어이구, 뭐 이렇게 한 사람씩 나오면 좋겠는데 갑자기 막 양쪽에 19명, 20명, 40명의 왕이 나오고 선지자가 막 수두룩 뻑뻑하게 나오니까 이게 제일 스트레스 받는 데가 여기거든. 그래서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내일 줄여드리기 위해서 내일 한 번 더 합니다. 내일은 다른 도표 가지고 여러분 집에 가시면 몇 페이지를 보시면 되냐면 교재 39페이지, 그 다음에 41페이지, 42페이지 그걸 내일 한번 보고 오세요. 자, 교재 몇 페이지요? 39페이지 선지자 시대, 그리고 41페이지, 42페이지 분열왕국 시대 왕과 선지자. 요거를 한번 이렇게 쭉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제 아, 요쪽 때 왕은 요렇게 있었고 선지자는 요렇게 있었고 누가 쳐들어왔고 아주 정리를 너무 잘 해놨어요. 예. 그래서 절대 이 책은 집에다가 모셔놓으면 안 돼. 옆에다 두고 자꾸 비교해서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읽을 말씀은요. 자, 솔로몬의 나라를 왜 아들 때 둘로 하나님께서 분열하도록 그렇게 하셨냐는 거죠. 자, 그 원인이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열왕기상 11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특별한 설명이 필요치 않아요. 제가 읽을게요. 가능하면 여러분 교독할게요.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읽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자, 절대로 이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해가지고 하나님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거든. 왜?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께로 멀어지게 할 걸 하나님 아셨거든요. 3절입니다. 왕은, 솔로몬 왕은 후궁이 몇 명? 700명. 첩이 몇 명? 300명. 부인만 1000명이에요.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무엇하게 했다? 돌아서게 했어요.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뭐예요? 돌아서게 한 거예요, 이게 지금. 그렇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한 거죠. 자, 제가 읽을게요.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 이제 나이가 많아지니까 총명이 흐려진 것 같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무엇하여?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자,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6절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무엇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왕이 되고 나서 그가 한 게 뭐예요? 1000번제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하나님 얼마나 사랑했으면 내가 뭘 줄까? 네 소원 다 들어줄게. 예? 그렇게 지혜를 구했던 그가, 그래서 부귀영화까지 하나님이 더해 주셨는데 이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로 다 가버리고, 그렇죠? 신의는 버리고 뭘 따르고 있어요? 자기 중심 인의를 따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다윗처럼 이제 아버지처럼 온전히 따르지 않죠. 7절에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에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이방 여인이 지금 몇 명이에요? 1000명이잖아요. 1000명. 근데 그들이 와서 다 자기들 우상을 가져왔는데 그들이 다 자기 우상 섬기도록 다 허락을 해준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종교 혼합주의가 된 거죠. 하나님도 섬기고 누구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고. 그 말은 하나님이 그들의 주인이 되지 않는 거예요, 이제. 예? 9절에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지금 계속 돌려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뭔지는 모르지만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나타나셨다는 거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하나님은 계속 기회를 주셨어요. 예? 근데 어떻게 해요? 완악해진 거죠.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누구에게? 네 신하에게 주리라. 그래서 그 신하가 누구예요? 그게 여로보암이잖아요.
예? 르호보암하고 맞서서 북쪽에 북이스라엘 첫 왕, 그게 여로보암이에요. 그러나 참 그래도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시죠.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그래서 아들이 누구야? 르호보암. 그래서 그때 나라가 둘로 나뉘어지는 거예요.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요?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였더라. 그게 누구예요? 유다와 베냐민 지파. 그래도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계속 하나님의 신실하신 하나님이 약속은 이어가시는 거죠. 여러분, 물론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신실함입니다. 아멘? 인자와 자비예요. 그런데 그 인자와 자비를 내 식으로 해석하면 안 돼. 내 맘대로 살아도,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아가지 않아도 여러분 대가 지불이 큽니다. 뭐하러 맞으면서 신앙생활 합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순종하면 주시는 복들이 있는데, 그리고 애초부터 복을 주시기로 약속했는데, 왜 솔로몬 그냥 하나님을 더 잘 섬겼으면 그 아들 때 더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축복했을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이 꿈 꾸는 게 뭐예요? 세상 성공 아니에요? 내가 이 다음에 뭐가 되겠다, 돈 벌어서. 그렇죠? 여러분 성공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성공하고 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이렇게까지 축복해 주셨네요. 그럼 더 감사하고 더 믿음으로 살아야지. 그런데 어떻게 해요? 더 교만해가지고 내가 뭔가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예? 자기 중심으로 지금 나아간 거 아니겠어요? 솔로몬이 지금 1000명의 아내를 거느렸으니 얼마나 권세가 막강했겠냐고. 여러분 잘 알잖아요. 스바 여왕이 와가지고 야, 솔로몬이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야? 와서 지혜를 들어 와서 확인할 정도 아니었겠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영육간에 축복했는데, 여러분 축복하면 뭐합니까? 무너지는 것도 순간인데 어떻게 이렇게 한 사람 때에 가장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축복까지 누리다가 어떻게 해요? 한순간에 그 인생 말년에 나락으로 떨어지냐고. 여러분 그런 인생 돼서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것이 뭐예요? 자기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나아가지 않음으로 인한 결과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분열 왕국 시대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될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중심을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시간 41분, 약속 시간을 1분 지났기 때문에 찬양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내일 또 들어오시고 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네. 일어나서 기도하는데요.